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절호의 기회 일. 일반적으로 사람들은 자신의 삶에 큰 어려움이 없을 때에는 하나님을 찾으려고 노력하지 않는다. 그러나 사람들은 자신에게 불행이 찾아오게 되면 하나님을 찾게 된다. 나에게 불행이 찾아왔다는 것은 결코 나쁘게만 생각할 일이 아니다. 역설적이게도 나에게 불행이 찾아왔다는 것은 내가 하나님께 선택받은 것으로 받아들일 수 있다는 것이다. 하나님께 선택받았을 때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절호의 기회가 생기는 것이다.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축복을 받기 위해서 교회를 열심히 다니고 성경의 진리를 찾아다닌다. 그러나 정말 아쉬운 것은 이러한 행위들은 나의 마음의 상태에 따라서 결과가 크게 차이가 나게 된다는 것이다. 주관적으로 나는 열심히 한다고 생각하지만 객관적으로는 그렇지 못한 경우가 있다는 것이다. 내가 생각하는 주관적인 기준으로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축복을 충분히 받을 수 있다고 판단되지만 영적인 객관적 기준으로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축복을 받을 수 없는 상태에 위치하고 있다는 것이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자신의 삶이 행복하고 별다른 문제가 없을 때에는 하나님을 찾지 않지만 나에게 어떤 문제들이 발생하기 시작하고 나에게 근심과 걱정 그리고 고통이 생기게 되면 그때서야 비로소 하나님을 찾기 시작한다. 이러한 현상은 아마도 거의 모든 사람들에게 동일하게 적용되는 현상일 것이다. 그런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러한 현상을 너무 쉽고 너무 간단하게 망각한다는 문제점을 가지고 있다. 그래서 사람들이 영적인 현상과 영적인 징조들을 너무 쉽게 놓치는 경향이 일반화되어 있다. 나의 삶의 모든 부분에서 초자연적인 영적 현상이 얼마나 자주 일어나고 있는지 사람들은 전혀 모르고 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수많은 명언들은 오랜 과거에서부터 통계와 실전 경험을 통해서 만들어진 초자연적인 현상에 대해서 간단하고 쉽게 표현한 것이다. 그러나 현대를 살아가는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러한 전통적인 명언들조차도 간단하게 무시하면서 자신의 주관적인 기준과 판단에 몰두하고 있다. 이것이 현대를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의 아주 심각한 영적인 문제인 것이다. 현대의 사람들의 정신과 영적인 가치관을 파악해보면 자신의 객관적인 정신보다 자신의 주관적인 정신의 모든 판단의 기준점을 두고 있다는 것이다. 종교를 가지고 있든지 아니면 무종교이든지 간에 하나님께서 실제로 존재한다는 사실은 변하지 않는다. 하나님이 실존하지 않는다고 믿는 사람들은 하나님을 믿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축복도 받을 수 없는 것이다. 만약 무종교인이더라도 하나님께서 실존하신다는 사실을 인정하고 믿는다면 무종교인이라고 하더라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축복을 받을 수 있는 것이다. 종교를 가진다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실존하신다는 것을 받아들이고 굳게 믿는 것이 더 우선인 것이다.
그런데 종교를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실존하신다는 것을 인정하지 않고 믿지 않는 사람들도 많다. 종교를 가지고 있으면서 동시에 자기 자신을 믿는 사람들도 상당히 많다. 마치 종교의 모임을 일종의 사교 모임처럼 생각하는 것처럼 종교 생활을 하는 사람들도 많다. 무종교인이라고 해서 부족한 것이 아니고 반대로 종교인이라고 해서 풍족한 것도 아니다. 무종교인이든지 종교인이든지 간에 하나님께서 실존하신다는 사실을 인정하고 받아들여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매우 중요한 것이다. 그런데 대부분 사람들은 순종이라는 진리에 대해서 매우 거부감을 가지고 있다. 그리고 대부분의 사람들은 어떠한 무언가에 순종한다는 것 자체를 매우 싫어한다. 이것은 아마도 잘못된 교육과 잘못된 사회적 경쟁으로 인하여 자기 자신을 스스로 우월하게 만든 결과로 인한 잘못된 영적 현상인 것이다. 종교를 가지고 있는 종교인이나 종교를 가지고 있지 않는 무종교인이나 자기 자신의 주관적인 판단을 맹신하는 사람들이 참으로 많다. 자기 스스로 판단하고 자기 스스로 결정하여 모든 일들을 처리하고 있는데 과연 하나님의 뜻을 받아들이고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길로 갈 수 있겠는가? 종교인이 아닌 무종교인일지라도 하나님의 뜻을 찾으려고 노력하고 하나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려고 노력한다면 하나님께서는 그 사람을 지켜보고 계신다. 사람들은 자신의 삶과 환경에 큰 문제가 없으면 하나님을 생각하지 않는다. 그리고 반대로 사람들은 자신의 삶과 환경에 큰 문제가 발생하면 그때 비로소 하나님을 생각하기 시작한다. 이 세상에는 분명히 카르마 karma가 존재하고 인지상정이 존재하며 인과응보도 존재하는 원인과 결과가 형성되는 곳이다. 나의 삶과 환경에 긍정의 에너지가 발생하고 있다면 과거에 언젠가 좋은 일을 행했기에 좋은 결과가 나타나는 것이고 나의 삶과 환경의 부정의 에너지가 발생하고 있다면 과거에 언젠가 나쁜 일을 행했기에 나쁜 결과가 나타나는 것이다. 그런데 인간은 망각의 존재이기 때문에 과거 나의 나쁜 행실에 대해서 아주 쉽게 까먹는 경우가 허다하다. 그리고 인간은 본질적으로 자기 자신을 우월하게 생각하기 때문에 자기 자신에 대한 반성을 하려고 하지 않는다. 이러한 이유로 인해서 현재 나에게 일어나는 부정적 에너지의 근원을 찾을 수가 없는 것이다. 문제의 근원을 찾을 수 있다면 그 문제의 근원을 해결하여 현재 발생하고 있는 부정적인 에너지를 사전에 차단하거나 지금이라도 제거할 수 있을 것이다. 하지만 인간은 망각의 존재이기 때문에 과거 자신의 문제를 되돌아보지 않고 되돌아보려고 노력하지도 않는다. 현재 나에게 일어나는 부정적 에너지는 나의 잘못으로 인한 것이 아니고 단순히 나에게 운이 없어서 일어나는 일이라고 치부해버리는 경우가 대부분이다.
나는 잘못한 것이 없는데 단지 내가 태어난 배경과 내가 살아가고 있는 환경에 문제가 있기 때문에 지금과 같은 부정적인 에너지가 발생한다고 생각한다. 내가 나를 사랑하고 내가 나를 주인이라고 생각하면서 이 세상을 살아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나에게 지금 일어나고 있는 부정적인 에너지가 나로 인해서 발생하는 것이 아니라고 생각하는 것은 너무나 큰 논리적 모순이 아닐 수 없다. 내가 나의 주인으로 행사하면서 살았기에 지금 일어나고 있는 부정적인 에너지의 근원 역시 나의 주인인 내가 만들어낸 것이라는 것이다. 그러나 이러한 단순한 영적인 원리도 현대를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에게는 너무나 거리가 먼 이야기일 뿐이다. 과학이 발달하고 문명이 발달하여 이제는 인공지능 에이아이의 시대에 접어들었다. 그래서 지금은 사람들에게 있어서 카르마 커마나 인지상정이나 인과응보의 영적인 논리가 완전히 사라져버린 시대가 되었다. 이와 더불어 사람들에게는 반성이라는 자기 자신의 잘못을 되돌아보는 인성도 완전히 사라져버리고 말았다. 즉, 지금의 시대는 사람들이 반성할 줄 모르는 시대가 되어버린 것이다. 오로지 자기 자신만 위하는 시대가 되었고, 오로지 자기 자신만 괜찮으면 끝이라는 시대가 되어버렸다. 나만 아니면 된다는 이기적인 말이 너무나 당연하고 지혜로운 처세술로 변해버린 시대가 바로 작금의 시대인 것이다. 사람들은 종교를 가지고 있더라도 무엇을 어떻게 변화시키고 혁신하여야 하는지 모르고 있다. 내가 종교라는 것을 가지고 있고 믿기 때문에 나는 신을 믿는 것이고 내가 신을 믿기 때문에 신은 나에게 좋은 것만을 줄 것이라고 생각한다. 그러나 이러한 나 자신에 대한 주관적이고 근거 없는 맹목적인 생각은 내가 삶을 살아가는 동안 굉장히 많은 문제들을 만들어낸다. 종교를 가지고 있어도 내가 주체가 되어서 나의 주관적인 생각과 판단으로 모든 것들을 처리하고 결정함으로 인해서 나의 삶의 모든 문제들도 나로 인해서 발생하게 되는 것이다. 종교를 가지고 있지 않은 무종교인의 경우도 종교를 가지고 있는 종교인과 크게 다를 바가 없다. 무종교인은 종교를 가지고 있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을 믿지 않고 스스로 자기 자신을 믿고 의지한다. 그래서 삶을 살아가는 동안 내가 나의 주인이고 내가 모든 것을 결정하는 결정권자이다. 내가 신이고 내가 나를 컨트롤하는 주체이기 때문에 내가 최고이고 내가 가장 중요한 존재라고 생각한다. 내 인생이기에 내가 나의 인생을 만들어가는 것이고 하나님의 존재를 전혀 인식하지 않기 때문에 무종교인은 하나님을 만날 수 없는 것이다. 성경의 진리 중에서 믿음의 진리가 있는데 믿음의 진리의 깊이는 매우 복잡하면서도 다양하지만 우선적으로 하나님께서 실제로 존재하신다는 믿음이 가장 기초적인 믿음일 것이다. 성경적 신앙의 시작이자 가장 기초는 전지전능하신 여호와 하나님께서 실제로 존재하신다는 믿음을 갖는 것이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에 무조건 순종하는 것이 성경적 신앙의 핵심인 것이다.
교회를 열심히 다니는 사람들 중에 목사의 설교만 열심히 듣기만 하고 본인 스스로는 성경을 단 한 줄도 읽지 않는 사람들이 생각보다 많다. 매주 교회를 다니면서 일 년 동안 본인 스스로 성경을 단 한 줄도 읽지 않는 사람들을 실제로 보았다. 그러면서 왜 나에게는 하나님의 축복이 내리지 않는 것인지 원망하고 남들이 하나님의 축복을 받는 모습들을 보면서 시기를 한다. 늦게 된 자 빨리 되고 빨리 된 자 늦게 된다는 진리를 알고 있으면서 타인이 자신보다 빨리 하나님의 축복을 받는 모습을 시기한다. 타인의 눈의 티를 보면서 자신 안에 있는 들보를 보지 못하거나 아예 보려고도 하지 않는 마음의 자세는 과연 어떻게 해석해야 하는 것인가? 타인이 나보다 빨리 하나님의 축복을 받았다면 왜 나는 늦게 되는 것인지에 대해서 스스로 생각해 보아야 하는 것이 아닌가? 그러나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와 같은 성경적 진리에 대해서 너무나 무지한 상태에 있다. 종교를 갖고 교회만 열심히 다니고 목사의 설교만 열심히 경청하면 언젠가 하나님의 축복을 받을 것이라고 생각한다. 하지만 성경적 신앙은 이렇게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다. 성경적 신앙은 본인이 직접 성경을 읽으면서 스스로 성경의 진리를 깨닫는 것을 말하는 것이다. 그리고 이러한 깨달음을 통해서 조금씩 점진적으로 하나님께 가까이 다가가게 되는 것이다. 하나님께 축복을 받을 수 있는 방법은 모두 성경 안에 기록되어 있다. 그런데 하나님께 축복을 받고 싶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으면서 성경은 단 한 줄도 읽지 않는다는 것은 논리적으로나 영적으로나 너무나 모순일 수밖에 없는 것이다. 남들은 나보다 더 잘 사는데 나는 왜 이럴까라는 원망적인 생각을 할 시간에 차라리 성경을 펼쳐서 한 줄이라도 읽는 것이 훨씬 지혜로운 행동일 것이다.